좋은 아침입니다. 땡큐체인지. 아우, 전 기록한 지 660일입니다. 끝내주네요. 700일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오늘은 땡큐체인지 새벽 5시 또 홍미 대표님과 서빈 대표님, 순자 대표님, 희진 대표님 5시에 함께 제기차기로 몸을 풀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인간의 본능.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또 인간의 본능을 이용해서 갈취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인간의 본능을 이용해서 잘 사는 우리 가족을 만들어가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인간의 본능이 무엇인지 함께 나눠달라고 하겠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내가 성추행을 당하거나 폭행을 당하거나 할 때 무자비하게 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도와달라고 울부짖지 말고 뭐라고 하죠?
불이야.
네, 불이야라고 외치면 사람들이 달려온다. 왜? 그게 인간의 본능이거든요. 불에 타기는 싫으니까. 도망가야 하니까. 도와주고 싶으니까. 네, 위급한 상황에서는 불이야라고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희진 대표님 먼저 인간의 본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보면서 저 사람은 참 자기 욕망에 충실하네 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의미다. 적어도 나에게는 그렇다. 누구에게나 욕망은 있다. 욕망 그 자체는 가치 중립적이다. 다만 그 욕망을 실현하는 방식이 어디를 지향하는지, 욕망 추구의 과정과 목표가 바람직한지를 보면서 성찰하도록 가르쳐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 자신의 욕망 추구에 적극적인 사람을 보며 그렇게 편하게만 느끼지 못하는 것은 사실 부러움일 수 있다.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솔직하게 담백하게 행동하지 못하는 나 자신을 탓하며 포장하는 것일 수 있다. 거의 늘 타인은 나의 거울이기 때문이다. 어디를 볼지 무엇을 향할지 자주 놓치지만 그래도 정신 차리고 정신 추스리도록 일깨워 주시고 이끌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건강일기. 어제 성지순례 덕분에 16,000보 걸으니 감사합니다.
와.
<laughs> 제기차기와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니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 먹지 않으니 감사합니다. 여행 가는 분들 위해서 기도하니 감사합니다.
이야.
자동차 짐들 정리하니 개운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할 일 강원숙회 원래회의 진행하고 부주임 신부님 영명축일 축하드리고 카톨릭 영화제 업무 연락 진행하겠습니다. 땡큐 체인지 파이팅!
파이팅. 16,000보 걸은 거 처음이죠?
이거 언젠가 성지순례 갔을 때 또 17,000보 최근에 걷고 뻗었어요.
와우, 대단하십니다. 좋아요. 대단하십니다. 이 저녁을 안 먹는 대신에 간식을 먹으면 간식이 더 살이 찝니다. 차라리 저녁을 먹고 간식을 안 먹는 게 나아요. 그래도 저녁을, 예, 굶었으니 참 대단하십니다.
네, 네.
아유, 조만간 이제 흰신 대표님 아주 날씬한 거 보겠네.
감사합니다. 우리
안 걷던 걸음을 그렇게 많이 걸으니.
순자 대표님, 예, 발표해 주세요. 엄소거.
인간의 본능, 인간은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본인의 생존과 안녕을 최우선으로 하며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봉사 중에도 누군가가 나를 향해 건네는 인정의 한마디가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입니다. 건강일기, 부족한 잠, 오전에 나를 위해 낮잠으로 시간을 정할 수 있어서 감사. 아침 체조 봉사를 온전히 나를 위해 집중할 수 있어서 감사. 아침에 제기차기 함께 할 수 있는 땡큐체인지 모두에게 감사. 오늘의 할 일, 아침 체조 봉사, 낮잠. <laughs> 낮잠도 넣습니다. 강의 준비. 땡큐체인지 화이팅!
땡큐체인지
땡큐 체인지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낮잠을 한 10분 정도 자면 정말 좋아요. 밥을 먹지 않고 자면 더 좋아요. <laughs> 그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도 막 피곤할 땐 밥 안 먹고 막 자고 싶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홍미 대표님,
네. 인간의 본능이란 자신의 생존, 자신의 번식, 자신의 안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존재. 도와달라는 말보다 불났다는 말이 왜 효과적일까? 그건 아마 심각성일 거야. 불이라는 공감을 유도해 상황의 심각성. 어떻게 사람의 본능을 이용하지? 공감 본능을 이용해 감정적으로 진솔한 이야기로 경험을 공유한다. 땡큐 체인지 화이팅! 여기까지밖에 못 썼습니다.
땡큐체인지 화이팅!
땡큐체인지 파이팅. 네, 글은 끝까지 필수하지 않아도 돼요. 와, 홍미 대표님 짱인데요.
왜?
심각성. 맞아요. 심각성. 자신에게 피해가 올지도 모른다는 그 심각성 때문인 것 같아요. 그죠? 감사합니다. 서린 대표님.
이거 생각하느라고 머리가 빠개지느라고 못 썼어.
머리 빠개지는 그 머리를 썼기 때문에 이러한 글이 나온 거죠. 감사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자주 잊는 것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가진 타고난 본능이다. 인간의 본능을 존중하며 이용하라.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갑자기 이 글을 읽는 순간 매슬로우의 8단계 욕구가 떠올랐다. 매슬로우는 크게 욕구를 두 가지로 나누었지. 하나는 결핍의 욕구, 또 하나는 본능에 대한 욕구. 결핍에 대한 욕구 중에서 첫 번째가 생리적 욕구였다. 안전에 대한 욕구였고 사회적으로 소속되는 것이었다. 그 다 마지막으로 자아 존중감에 대한 욕구였다. 그 다음으로 성장의 욕구가 있었는데 그 성장의 욕구에는 인지적인 욕구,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욕구, 자아실현 욕구, 타인을 도와주고자 하는 욕구. 다시 말해서 타인에 대한 욕구는 가장 마지막이었다. 인간의 본능의 최우선은 안전이었고 그로 인해서 도와달라는 말보다 불이하라는 말이 사람들에게는 더 각인이 되는 것이었다. 왜 우린 이걸 모르고 살았을까? 그리고 우리는 왜 사람을 이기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었을까? 모든 사람은 동등한 것인데. 아이를 키우다 보면 아이들이 가장 심하게 표현할 때가 있다. 그것이 바로 배설했을 때, 생리적인 욕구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아이들은 자신에 대한 표현을 많이 한다. 그리고 그것을 도와주었을 때 아이는 세상 그 어느 것보다 안정감을 느낀다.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된다는 것 또한 인생의 진리이고 불변의 법칙이다. 사람들이 본능을 존중하고 이용하라는 말은 다시 말해 기본에 충실하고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것을 우리가 해야 하는지 헤아림이고 관찰이고 성찰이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기 전에 사람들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사람들의 기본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지 않을까. 다시 한번 돌아가 보자. 인간의 본능을 존중하고 이용하라. 인간의 본능, 본능은 즉 욕구라고 할 수 있겠지. 매슬로우의 8단계 욕구 중에서 첫 번째가 생리적인 욕구였다는 걸 잊지 말자. 그리고 마지막이 타인을 돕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생리적 욕구부터 먼저 깨닫고 그리고 타인을 존중하면서 서로 상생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길이 아닐까? 그리고 오늘 다시 나에게 물어본다. 나는 언제 나의 본능을 생각하고 나는 언제 사람들을 존중했는지. Thank you change 파이팅. 오늘 할 일, 영어 녹음, 토익 인증, 영어 오프라인 수업, 건강일기, 간절기 옷 준비해서 체온 유지함에 감사, 숙면 취한 것에 감사, 일일 야채 과일 식시작함에 감사합니다. Thank you change 파이팅.
땡큐 체인지 화이팅!
파이팅. 네, 매슬로의 욕구 5단계를 다 들었습니다. 오늘 <laughs> 네,
8단계. 8단계.
좋아요. 오늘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게 안전의 욕구죠. 그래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시대에 살면서 사람들이 움막을 치고 채집 생활을 하고 공동 생활을 했죠. 감사합니다. 사람의 본능은 무엇인가? 사람의 본능을 이용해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면 어떻게